우리는 국난 극복의 민족이라는 말이 낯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민족은 위기가 닥치면 함께 힘을 모아 난관을 헤쳐왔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40여 년의 싸움 끝에 국난을 극복했던 역사 하나가 바로 일제강점기를 극복한 것입니다. 1945년 맞서 싸워 일제로부터 해방되었고 그 이후에 여러 독립운동가들이 새나라 건설을 논의하기 위해 조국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어떠합니까? 친일파가 정권을 잡으면서 모든 게 틀어졌습니다. 일제 시기에는 대동아 공영권, 일본의 지배정책을 수행하는 앞잡이였고 맥아더의 점령군대가 들어서고 미군정이 실시되니 친일에서 친미파로 옷만 갈아입어 미국의 냉전 지배정책을 수행하는 앞잡이가 되었습니다. 친일파는 친미파로 되어서 민중과 민족을 적으로 돌렸습니다. 민족 구성원 모두가 미군정의 통치를 반대했지만 통일을 원치 않은 것은 오직 친일파들 뿐이었습니다. 이승만과 미국뿐이었습니다. 김구와 여운형, 장준하 선생, 민족 지도자들이 모조리 암살당했습니다. 김구는 자신이 미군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조차도 각오했습니다. 이승만은 통일정부 수립 제기 자체를 어떻게 몰았습니까? 이적행위로 몰았습니다. 친일파들로 구성된 군대와 경찰, 국가보안법으로 오직 사람들을 학살하는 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쥐도새도 모르게 끌려가 보안수사대에 끌려가 고문치사로 맞아 죽었습니다. 해방 당시 90% 이상이 사회주의가 뭔지를 모르지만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지지했던 민중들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해방되었던 나라가 모두 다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그 지지 여론을 바꾸고자 때리고 가두고 학살했던 미군정이었고 친일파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떠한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까? 친일파들은 여전히 미국이 하라는 대로 분단을 유지하고 흡수 통일을 주장하며 미국이 하라는 대로 무기를 사들이고 해외 파병을 하고 시장 경제를 개방하고 FTA를 맺고 실제로는 북을 침략하는 실전 훈련을 옹호하고 계속 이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보다 더 센 나라, 친일파를 등용시켜준 나라, 친일파에게는 미국이 은혜 입은 좋은 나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통일을 막은 원흉이자 전쟁 위기의 근원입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미국을 몰아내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한 사회를 건설해야 합니다. 특히나 민족 반역 무력 세력들이 정치판에는 발도 들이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빼앗긴 모든 재원을 다 환수할 것입니다. 증세가 아닌 환수복지로 민중정책을 실현할 재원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친일파들이 일제시기 그리고 이어서 미군정 시기에서도 적산을 불어받아서 오늘날 재벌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30대, 50대 기업들의 뿌리는 모조리 적산을 불어받은 친미, 친일, 미군정 시기에 자라난 기업들입니다. 노동자들의 피를 빨아 착취하는, 오늘날도 폭염 속에서도 죽어가는 노동자들의 세상을 위해 우리는 노동자들이 벌어들인 사회적 재부 그리고 그들이 부정하게 축재하고 있는 비리재산을 환수하고자 합니다. 최순실의 비리재산이 스위스 은행에 600조나 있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과연 누구에게서 나왔겠습니까? 다 우리의 혈세이고 세금이자 우리가 피땀 벌어 만든 돈입니다. 우리는 외세를 몰아내고 외세에 들붙어 기생했던 모든 정치부들을 청산할 것입니다. 그들의 기반인 비리재산을 반드시 환수할 것입니다. 우리는 노동자들이 더없이 집 없고 돈 없고 사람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죽어가는 사회를 바꿀 것입니다. 노동자 민중이 잘 사는 사회 환수복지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친일 청산을 제대로 시작하고 썩은 고정불배인 황포대에서 여전히 증세복지를 외치는 그런 사회가 아닌 세포대의 우리 민중의 사회를 실현할 것입니다. 5대 환수 5대 복지로 민중복지를 실현하고 반드시 우리의 자주, 민주, 통일의 새 시대로 힘차게 나아갑시다.